자, 이번 시간에는 오 장 제어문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제어문의 내용은 프로그램의 실행 흐름을 제어하는 제어문을 살펴보고요. 조건문의 종류, 특성, 기능에 대해 살펴봅니다. if문과 스위치문을 검토할 거고요. 반복문의 종류, 특성, 기능에 대해 살펴봅니다. for문, while문, do while문 등을 검토하겠습니다. 기타 제어문에 대해 살펴보는데 break문, continue문, goto문. 오늘은 여기에서 if문과 스위치문, for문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우는 내용은 C 프로그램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프로그램을 어, 작성을 해서 이해, 아, 그룹별로 해서 동기들과 어, 서로 설명하면서 꼭 이해하고 어, 지나갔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시, 실행 흐름의 제어가 필요한 경우 살펴보면 조건에 따라 실행할 문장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성적이 칠십 점 이상이면 합격을, 칠십 점 미만이면 부, 불합격을 출력하는 문제를 우리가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특정 내용을 반복 실행하고자 할 때 학생 천 명에 대해 다섯 과목의 평균과 순위를 구하는 문제 등을 우리가 아, 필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제어문의 조건을 보게 되면 조건문은 if문과 스위치문이 있습니다. 자세하게 뒤에 가서 자세히 할 거고요. 반복문에는 for문, while문, do while문이 있습니다. 기타 제어문은 break문, continue문, goto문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어문의 필요성을 한번 검토해보면 입력된 정수의 홀수, 짝수, 짝수, 홀수 여부를 출력합니다. 두 가지 경우를 모두 처리하면 if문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짝수라면, 짝수라면 짝수를 출력하고요. 홀수라면 홀수를 출력하는 문장을 어떻게 하냐? printf 정수를 입력하세요. 그래서 scanf 값을 받습니다. 자, 값을 받을 때 칠을 받았다. 그러면 printf 입력한 한 수는 칠입니다. 출력되겠죠? 그러면 if 입력받은 수가 나눠서 이로, 이로 나눠서 영과 같다면 짝수죠. 짝수입니다. 아니면 홀수입니다고 출력하고 리턴 끝나는 문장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if문에 대해서 보는데 if는 주어진 조건을 만족할 경우에 처리할 내용이 있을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든다면 성적이 구십 점 이상일 때만 우수 출력하라. 점수가 평균보다 작을 때만 평균 미만자 수를 일 증가시켜라. 자격증이 있을 때만 가산점을 줘라 하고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문장을 어떻게 쓰는지 단순 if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if문을 이렇게 쓰고요. 그 안에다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조건문을 씁니다. 자, 그 밑에 조, 이 조건이 맞으면 문장을 실행하고 세미콜론을 끝나도록 할 수 있습니다. 또는 문장이 여러, 여러 개를 쓰고 싶을 때는 if 조건식을 넣고요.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안에 넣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아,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안에 문장을 여러 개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복합문 compound statement라고 하는데요. 가로 열, 가로 열고 닫도록 묶고 여러 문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초기엔 한 문장일 때는 가로 열 닫고 쓰일 것을 권장합니다. 자, 우리가 절차를 보면 조건식에 참일 때는 종속 문장을 하고요. 거짓이면 다음 문장을 처리하도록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if 문장일 때는. 예를 들어서 스코어가 칠십 이상일 때만 통과자 수 패스를 일가 증가시킨다. 어떻게 쓰는지 한번 봅시다. 자, if를 쓰고요. 가로 열고 스코어 칠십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치, 그러면 스코어가 칠십이면 자, 스코어를 칠십이다 그러면은 이거는 이때 조건이 참이나요? 거짓이나요? 자, 참이 되죠? 같으니까, 같으니까 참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스코어가 육십이다 그러면 한번 봅시다. 육십이다 그러면, 자, 이 조건 안에서 칠십이죠? 칠십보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나오나요? 참인가요? 거짓인가요? 자, 칠십보다 작죠? 그러면 이 조건이 형성하니까 거짓으로 나옵니다. 거짓. 그러면 거짓이면 패스 플러스 플러스를 실행하지 않습니다. 참일 때만 실행하는 겁니다. 스코어가 칠십 이상이면 통과자 수 패스를 일 증가시키고 sum의 점수 스코어를 누적하라. 자, 그러면 if 스코어 스코어가 칠십 이상이면 칠십 이상이면 칠십 이상이면 패스 플러스 플러스 해주고 일을 증가하라는 겁니다. sum에다가 sum 플러스 스코어를 더해서 sum에다 넣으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스코어가 스코어가 육십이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 문장을 수행하지 않고 바로 밑으로 내려오죠. 이쪽으로. 자, 그러면 팔십이면 어떻습니까? 팔십이면 팔십이면 참이죠. 칠십보다 크죠. 크면 패스에다가 이 플러스 플러스라고 sum에다가 sum 플러스 스코어를.